안녕하세요. 아, 매일 묵상. 오늘은 시편 칠 편 말씀으로 같이 묵상 나누려고 합니다. 어, <clears throat> 우선 시편 칠 편 말씀 배경을 좀 볼게요. 일 절부터 오 절에 보면은 아, 배경이 나와 있어요. 어, 일단은 시인은 지금 쫓기고 있습니다. 어, 이 시의 표제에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다윗의 시가연. 시가연은 아마 그 음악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베냐민인 구시가 한 말을 듣고 여호와께 드린 노래. 아, 이런 말이 있어요. 베냐민 사람 구시가 누군지는 모릅니다. 아, 근데 아마도 사울이 베냐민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울과 연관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사울이 다윗을 질투해서 다윗을 되게 많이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 상황을 가정하는 것이 본문 전체의 아, 내용을 되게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피하노니 피하오니 나를 쫓아오는 모든 자들에게서 나를 구원하여 내소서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자기를 쫓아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울이 보낸 사람이 어, 아마도 이제 자신을 쫓아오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이 구시라는 사람일 수도 있고요. 구시가 오히려 어, 다윗의 편일 수도 있고요. 우리는 모릅니다. 근데 어쨌든 쫓기고 있어요. 그리고 이 절에 건져낼 자가 없으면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목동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사자가 양을 찢는 모습을 아마 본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무섭다라는 것을 알고 그 생생한 이미지를 생각하면서 괴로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늘 죽음의 위협 아래 놓여 있는 거죠. 근데 그 이유가 뭐냐? 어, 쫓기는 이유는 억울하고 모함당했기 때문이에요. 억울한 일 때문에 모함을 당했어요. 아, 참, 이, 이 삼 절에 보면은 이제 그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런 일을 당했건, 당하, 행하였거나 내 손에 죄악이 있거나 화친한 자를 악으로 다 갚았거나 내 대적에게서 까닭없이 빼앗았거든 원수가 나의 영혼을 쫓아 잡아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하소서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억울해요. 지금 굉장히 억울합니다. 왜? 그러니까 누가 모함을 한 거예요. 예, 어떤 어떤 일을 다윗이 행했다. 뭐 화친한 자를 악으로 갚았다. 그죠? 그러니까 뭐 사울이 아마도 사울이 잘해주려고 그랬는데 사울을 배신했다거나 혹은 뭐 누구한테 막 돈을 뺏었거나 뭐 이런 식으로 화친 그 이런 식으로 아마도 그러니까 억울하게 모함을 다윗이 실제로 하지 않은 일을 했다고 막 모함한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은 진짜 내가 그런 게 사실이면은 내가 죽어도 좋습니다. 내 생명을 땅에 짓밟게 하고 내 영광을 먼지 속에 살게 해도 내가 진짜 괜찮습니다. 나 진짜 그런 나쁜 일을 한 적 없어요. 너무너무 억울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삶을 살다 보면 너무너무 억울할 때가 있죠. 저도 많습니다. 저도 뭐 내가 한 게 아닌데도 했다고 하거나, 혹은 내가 분명히 잘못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왜 나를 미워하는지, 왜 나를 나쁘게 생각하는지 되게 답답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이렇게 이해하지 못하고 억울할 때가 있죠. 그래서 막 계속해서 삶이 쫓기는 것 같은 느낌. 누가 나를 미워하면 막 입지가 좁아지는 것 같지 않아요? 그렇죠? 어, 똑같은 공동체에 있는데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해. 그러면 내가 그 사람 마주치는 것도 힘들고 막 내가 이 고, 공간 내에서 다 막 돌아다니면 안 될 것 같아. 내 자리에 그냥 꼭 갇혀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런 느낌 든 적 있지 않습니까? 쫓기는 거죠. 어, 그래서 다윗은 어떻게 얘기하냐. 이제 하나님께 하소연을 시작합니다. 육 절부터 시작하면 쭉 이제 십칠 절까지 하소연이에요. 여호와여 진노로 일어나서 내 대적들의 노를 막으시며, 뭐죠? 이게 하나님 신뢰하는 거예요. 내 대적들이 막 나를 향해서 분노하고 있는데 하나님, 내 편이신 하나님, 저 대적들의 분노보다 하나님의 진노가 훨씬 크지 않습니까? 내가 당신을 더 의지합니다. 하나님 정말 어, 나를 위해서 일어나 주십시오. 깨소서. 주께서 심판을 명령하셨습니다. 칠 절 민족들의 모임이 주를 두르게 하시고 그 위 높은 자리에 돌아오소서. 그러니까 민족들이 많이 모인 데서 높은 자리는 법정의 자리를 가리키는 거예요. 법정에서 지금 이 내 상황 판단 좀 해주세요. 나 의롭다고 좀 해주세요. 나 정말 잘못한 거 없다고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나 잘못한 거 없잖아요. 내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서 나 옳다고 좀 해주세요. 악인의 악을 끊고 끊고 의인을 세우소서. 의로우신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과 양심을 감찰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저 나쁜 놈들, 저 마, 나쁜 놈들 안에 그 나쁜 마음들 다 아시잖아요. 저거 거짓말인 거 하나님 아시잖아요. 나를 좀 돌봐주세요. 나 이 억울함을 좀 풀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나의 방패는 저들이 나를 막 공격하고 막 화살을 찌르는 것 같아요. 화살을 쏘는 것 같아요. 근데 나의 방패가 있어요. 내 방패는 누구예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다. 하나님이 내 방패예요. 하나님 나를 돌보시는 분이니까. 어, 그래서 뭐라고 그러냐? 정의로운 그분이 의로우신 재판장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매일 분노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사람이 회개하지 않으시면 그의 칼을 가시며 그의 활을 이미 당겨 예비하셨도다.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막 나한테 활을 쏘는 것 같아요. 근데 내 편이 있어요. 내 편. 내 편 누구예요?
내 방패이신 여호와요. 내 방패이신 여호와께서 가만히 안 있습니다. 매일 분노하시면서 활을 당기면서 예비하셨습니다. 죽일 도구를 또한 예비하셨습니다. 그가 만든 화살은 불, 불화살들이로다. 무슨 말입니까? 악한 짓을 저지르고, 어? 그리고 악한 짓을 저지르면서 회개하지도 않는 그런 사람들 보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실 겁니다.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한 이거를 하나님께서 알아주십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 이제 마지막 부분이죠. 십사 절부터 십칠 절. 악인이 죄악을 낳으며 재앙을 베어 거짓을 낳았도다. 그가 웅덩이를 파 만들며 지가 만든 함정에 빠졌도다. 그쵸? 어, 막 그냥 모함을 해가지고 누군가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똑같이 모함을 당할 겁니다. 예. 까닭없이 사람들을 미워하면서 자기를 높이려고 하는 사람들 결국 까닭없이 미움당하면서 고통당할 겁니다. 아, 막 예민해가지고 자, 자기가 어, 자기 연민에 푹 빠져가지고 누가 뭐라고 하면은 다 공격해도 정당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자기도 똑같은 사람 만나가지고 고통당할 겁니다. 그렇죠? 삶에서 우리도 그럴 때 있잖아요. 내가 어떤 일을 막 당해. 그래가지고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어, 나도 똑같은 일을 누군가한테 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서 아, 내가 만든 함정에 내가 빠졌구나 이렇게 생각할 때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놈도 그렇게 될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의 재앙은 자기 머리로 돌아가고 그의 포악은 자기 정수리에 내리리로다. 나를 향해서 막 죽이려고 하는 그 죽임을 본인도 당할 겁니다. 그러면서 뭐라고요? 내가 여호와께 그의 의를 따라 감사하며, 그분의 의, 그분이 의로우신 분이라는 것 때문에 감사한 거예요. 그분이 억울한 일 당하는 사람한테 관심이 없는 분이라면은 내가 감사할 수 없겠지만, 그분은 늘 억울한 일을 당하는 사람한테 관심이 있고 그분은 의로우신 분이니까, 그렇죠? 세상에 억울한 일 당한 사람이 망하는 거는 의롭지 않은 거잖아요. 근데 그분은 의로우신 분이니까 억울한 일 당한 사람이 망하는 것 냅두지 않으실 거야. 그러니까 내가 감사합니다. 그죠? 내가 이렇게, 그러니까 이런 의미도 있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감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의를 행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기도 하죠. 지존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시가 끝납니다. 자, 이걸 어떻게 우리가 적용할 수 있을까요? 자, 첫 번째로는 결국 정의는 승리한다라는 것을 믿는 겁니다. 예, 하나님께서는 억울한 일을 당한 것을 내버려 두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육 장 구 절에 보면은 계시록이 이게 참 이 내용의 가장 피날레죠. 아름다운 내용입니다. 계시록 전체가 정의는 결국 승리한다라는 내용이거든요. 내가 보니 하나님의 말과 하나님의 말씀과 그들이 가진 증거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한 영혼들이 제단 아래 있어요. 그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고 참되신 대주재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라 하나이까. 그러니까 순교자들이 하나님, 억울한 일 당한 사람들 어? 올바로 심판해가지고 이 사람들 마음을 좀 풀어주세요. 그 고통을 좀 풀어주세요. 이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근데 나중에 마지막 날 심판이 다 끝나고 나서 우리의 신랑이신 예수님, 완전한 재판장이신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억울한 일 당한 사람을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십니다. 다시는 사망이 없고 뭐가 없어요? 애통하는 게 없어요. 억울한 것 때문에 애통하는 게 다시는 없어요. 곡하는 것도 없어요. 아픈 것도 없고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이 날이 옵니다. 이 날이 여러분들이 사는 날 동안에도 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마지막 날에는 반드시 옵니다. 정의는 승리하는 날이 반드시 옵니다. 둘째로는 아 이걸 생각합시다. 우리의 의가 되신 예수님을 생각합시다. 본문의 팔 절과 십 절을 보면은 여러분들이 억울한 일 당할 때 한편으로는 위로가 되겠지만 한편으로 멈칫할 거예요. 여호와께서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심판하소서. 나 잘못한 거 없다는 거죠. 근데 생각해보세요. 이 말을 하면은 좀 아 그래도 난, 나도 잘못한 게 많은데 이런 생각 들지 않아요? 그렇죠? 십 절에 보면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나는 정직했는데 나를 구원하실 거야. 이렇게 이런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들지만 어, 나도 죄인인데 이런 생각도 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시를 당당하게 부를 수 없어요. 하지만 잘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이 이 시를, 이 시편 칠 편을 부르실 때는 진짜 당당하게 부르실 수 있었을 거예요. 그렇죠? 이 시편 칠 편에서 팔 절에 만민에게 심판을 행하시오니 하나님, 하나님이여 여호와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서 나를 심판하소서. 이럴 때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미워했지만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억울하다라는 거, 예수님 죄 아무것도 지으신 적 없다는 거 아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당당히 이렇게 기도할 수 있었겠죠. 나의 방패는 십 절, 나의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진짜 예수님은 마음이 정직했으니까 예수님은 이 십 절을 당당하게 부르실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들어보십시오. 그러나 예수님 어떤 취급을 받으셨죠? 예수님께서는 그분이 의로우시고 성실하셨지만은 의롭지 않고 불신실했다고 여겨지고 심판받으셨습니다. 그분은 정직했지만 거짓된 자로 여겨지고 심판받으셨습니다. 그렇죠? 죽일 도구를 예비하시면서 활을 당기시는 하나님이잖아요. 그 하나님이 자기 편이라고 여기면서 이 노래를 불렀지만 결국은 성부 하나님의 활은 어디를 향했습니까? 예수님의 심장을 향했습니다. 성부 하나님의 죽을 도구를 예비하시는 것은 예수님을 위한 예비하심이었고, 그리고 성부 하나님께서 불화살을 예수님께 쏘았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성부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를 받으셨거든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보십시오. 그분은 억울한 사람들의 마음을 아십니다. 그분이야말로 정말 억울한 일을 당하셨거든요.
그렇지만 억울하지만 죄를 지은 사람들, 우리는 억울하기만 한 게 아니고 또 누군가 억울하게 하기도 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 적 많죠. 그렇죠? 근데 그런 사람들의 의로움이 되어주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억울할 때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기도할 수 있지만 원통함을 풀어달라고, 그렇다고 해서 교만해가지고 저 나쁜 놈들 그러면서 정죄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네, 우리 기도합시다. 기도할 때 억울한 일이 있어도 분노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회복시키실 정의를 바로 세우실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우리의 의가 되신 예수님도 억울함 겪으셨다는 걸 생각하면서 인내로 그분을 바라보도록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 억울한 일이 있어도 우리를 신원하시고 반드시 정의를 이루어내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죄를 지었지만 우리를 정의롭게 하실, 정의롭다고 여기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그렇게 하시기 위해서 자기 아들이 정의로운 분임에도 불구하고 불의하다 여기시고 우리를 정의롭게 여기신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오늘 하루 억울한 일 가운데서도 인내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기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